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반갑습니다, 친구들. 우리 지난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거룩한 주님의 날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인 친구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우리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어린이 주일이에요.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르는 날인데요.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먼저 요절송과 찬양과 율동을 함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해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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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사무엘상 삼 장 구 절 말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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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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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나는 작고 어리지만 주님 내 안에 계세요. 주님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불러주셨어요. 날 부르신 그날부터 나의 삶은 새롭게 변화됐죠. 하나님 마음 품은 우릴 통해 놀라운 일이 시작돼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주님 내 안에 계세요. 주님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불러주셨어요. 날 부르신 그날부터 나의 삶은 새롭게 변화됐죠. 하나님 말씀은 우릴 통해 놀라운 일이 시작돼요. 날 부르신 그날부터 나의 삶은 새롭게 변화됐죠. 하나님 말씀은 우릴 통해 놀라운 일이 시작돼요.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가 나와서 대표로 기도할 때 우리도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우리 모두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한 주간 지내면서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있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깨끗한 보혈로 용서해 주세요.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모두 믿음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지혜롭게 무럭무럭 자라게 하셔서 하나님의 큰 일꾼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예배하는 자리에서 더욱더 신나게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잘 배우고 말씀 따라 이웃을 사랑하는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오늘 이 예배도 가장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잘 드리게 해주시고 주님 만나는 소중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이에요. 구약성경 사백십이 쪽에 있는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이 정말로 기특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사무엘의 어린 시절이 떠오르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어린이 사무엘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주려고 해요. 오늘은 특별히 사무엘과 아주 가깝게 지냈던 친구가 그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하니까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해요.
안녕? 내 이름은 에봇이야. 무슨 로봇 이름이냐고? 아니, 난 사무엘이 입었던 옷이야. 사무엘이 교회에서 엘리 제사장을 도울 때 입었던 제사장 가운이지. 아주 격식 있는 옷이라고. 에헴. 사무엘은 참으로 귀한 아이야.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거든. 사무엘의 어머니인 한나는 아기를 가질 수 없었어. 그래서 늘 슬퍼했단다. 하지만 한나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매달렸어. 저의 고통을 돌보시고 아기를 주세요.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어요. 한나는 울면서 간절히 기도를 드렸어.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아니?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아기를 주셨어. 한나는 아들이 태어나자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짓고 정성으로 길렀어. 그리고 사무엘이 어머니 젖을 떼는 시기가 되자 엘리 제사장을 도와 하나님 일을 하도록 교회로 보냈단다. 하나님께 아들을 드리겠다는 약속을 지킨 거야. 사무엘은 말이지 정말 대단한 아이야. 늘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자랐어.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도 있었는데 그들은 형편없었거든. 하나님을 외면한 채 나쁜 일들을 일삼고 자신들의 욕심만 채웠어. 내가 볼 때 그들과 사무엘은 너무 비교되었어. 나의 주인인 사무엘은 자랑스럽고 어린이인데도 존경스러웠단다. 어릴 때부터 어머니와 떨어져 교회에서 살았는데 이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 게다가 교회에서 예배를 얼마나 정성껏 드렸는데. 어느 날 난 정말 놀라운 일을 목격했어. 밤이 되자 사무엘도 자려고 누웠고 엘리 제사장도 잠이 들려고 할 때였어. 갑자기 사무엘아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사무엘은 벌떡 일어나서 엘리 제사장에게 뛰어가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했어. 사무엘은 눈이 어두워진 엘리 제사장이 부르신다고 생각했지. 근데 엘리 제사장이 나는 부르지 않았다. 어서 가서 자거라 하는 거야. 사무엘은 돌아가 자리에 다시 누웠어. 그런데 다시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뛰어가 부르셨냐고 물었지. 엘리 제사장이 또 아니라는 거야. 도대체 뭐지? 그러면 사무엘을 자꾸 부르는 분은 누구야? 나도 궁금해서 잘 수가 없었어. 그런데 세 번째 그 일이 또 일어났어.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다시 뛰어갔어. 부르셨습니까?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때 엘리 제사장이 아차 하며 깨달았어. 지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다는 것을 말이야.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에게 누가 부르거든 하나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라고 일러주었어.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께서 또 사무엘을 부르셨어. 사무엘이 대답했어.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을 전하시고 앞으로 생기게 될 일까지도 전하셨어. 정말 이상하지? 엘리 제사장이 있었는데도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르셨으니 말이야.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귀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는 어린이였어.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무엘을 부르셨고 어리지만 어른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고 쓰신 거야. 물론 엘리 제사장이 제 역할을 못하던 때였기도 하지만 말이야. 하나님께서는 혼란스러운 이스라엘을 위하여 사무엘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큰 선지자로 삼으셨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정말로 빠르고 화려하고 바쁜 것 같아요. 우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흥미로운 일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 시끄러운 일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무엇에 마음을 뺏기며 살고 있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살고 있나요? 사무엘은 늘 하나님 중심으로 살던 아이였어요. 그랬기에 하나님의 음성을 놓치지 않고 들을 수 있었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고 있나요? 이 시끄러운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전하시려는 말씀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나요? 우리도 사무엘처럼 그 음성을 듣고 네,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눈과 귀를 열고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무엘을 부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명 한 명 불러서 이곳으로 왔음을 믿어요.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으로 지내고 있음을 믿어요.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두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사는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면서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저 하늘에 햇님 반짝 저기 하얀 구름 둥실 모든 것 만드신 하나님께 작은 두 손 고이 모아 예쁜 두 눈 살짝 감고 기도를 드려요. 아멘. 하나님은 널 아주 많이 사랑하셔 멋진 사람으로 키워주실 거야. 하나님은 널 아주 귀하게 생각해. 꼭 행복한 사람으로 키워주실 거야.
우리 드려진 예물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이 담긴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눈과 귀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열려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를 잘 드렸나요? 오늘은 아까도 설명해 줬듯이 어린이 여러분들이 주인공인 어린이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언제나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경학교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이번 성경학교 주제는 성령님이 하신다예요. 우리 주제곡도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주제곡도 미리미리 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예배 영상이 끝난 후에 추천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모두 다 확인해 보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